나의 강의.
너가 보이긴 해?
너무 만족스럽고요. 한복을 잘 골랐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아가씨고요.
너무 좋아요.
저는 무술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척하는 공주님이세요.
아가씨를 보필하기 위해서
아, 옆나라 공주님이랑 마세 나왔어요.
언제 신호가 바뀔지.
신호가 좀. 대신 신분증 이슈가 있었어요.
생과방 하러 왔는데 못하고 갈 뻔.
하지만 해결했죠. 하지만 해결했어요.
저희 아씨 덕분에. 아씨 덕분에. 아씨.
조금 덤벙거리는 친구예요.
향단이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자맥 나온 공주는 이런 거 못하거든요. 옆에서 챙겨줘가지고.
차용무?
아, 역시 태생이 공주시네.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좋을 줄 몰랐어, 나는. 나도. 맛있지?
완전 취향.
너 좋아할 것 같았어.
너무 맛있다. 어느 안전으로 밖이 굉장히 시끄럽잖아. 감히 공주의 다식 시간에. 맛있어요. 난 달달한 오미자. 쟨 쓰디쓴 뭐지?
아니요, 쓰지 않아요.
감귤차인가?
감국?
감국?
감국. 삼귤다?
삼귤다. 삼귤다.
맛있어요.
전 오미자다. <laughs> 오미자다. 완전 맛있고요. 만족스럽습니다. 먹어볼게요. 아, 근데 너무 경박스럽게 먹. 품위를 못 지키겠네. 얘가 공주지.
안녕하세요.
차는 세 번에 나눠 마셔야 해요.
저는 천생의 향단이에요. 어쩔 수 없답니다.
눈에 광기가 있는데? 세트가.
응? 응? 하이라이트 주악. 아.
저는 사과 정과인가?
응. 아가씨가 하사해 주셨어요. 심지어 금가루까지. 향단이만 살찌는 이유.
가지고
맛있겠다.
맞아, 요즘 이렇게
결국 사버리고만 포스터. 하지만 내가 좋았다면 나에게 선물. 찍는 거 깜빡했고요. 그냥 먹겠습니다. 봐야 되네, 현장. 내가 <laughs> 세 번이나 리필한 유자 단무지.
맛있어요.